행렬 A가 A, B, B일 때 이걸 만족하고 A의 순서상 A, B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, 먼저 행렬 A가 이거일 때 여기 대입해보면은 K제곱 B 마이너스 4 그래서 2로 묶어주면 K 이걸 인수분해하면 그래서 K가 3 또는 1이 나와서 순서상 A, B는 A가 3일 때 3,0, 1일 때 1,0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A가 단위 행렬이 아닐 때를 보면 이거를 K 해밀턴 정리에 넣으면 K 해밀턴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, B A 플러스 A B 마이너스 B C B가 이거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때 조건에서 이 식이 주어졌으니까 2a와 4가 같고 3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가 2고 2를 넣으면 b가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와서 순서상 AB는 2,1, 2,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따라서 여기서 두 개 나오고 여기서 두 개 나와서 총 4개가 나옵니다. A 플러스 B가 영행렬이 성립하고 A제곱은 E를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풀이 방법이 두 개예요. 먼저 첫 번째로는 A 더하기 B를 해주면 0, 2, 그래서 A 더하기 B가 12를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A 제곱이 K2니까 A 제곱을 해주면 1 더하기 AB 0, 1 더하기 A 이게 K 0 더하기 를 해야 돼요. 그래서 AB가 K-1이 되면 알 수 있어요. 여기서 A와 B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보면은 t제곱 마이너스 A B 더하기 A, B 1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여기 이 AB 값을 대입해보면 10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게 두 실근을 t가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을 써보면 0보다 커야 돼요. 0보다 크고, 그냥 실근을 가져야 돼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그래서 k가 26보다 크거나 작으면 알 수 있어서 k의 최대값은 26이고요. 두 번째는 똑같이 여기서처럼 a 더하기 b를 해줘서 a 더하기 b가 10임을 알 수 있고, 그래서 b가 10 마이너스 2예요. 이거를 a 제곱에 a에다 대입하면 a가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.
이렇게 돼서 이걸 계산해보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제곱 0 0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10 A 플러스 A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K를 만족하니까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K가 1 더하기 10A 마이너스 A 제곱을 만족하니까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게 되면 2 마이너스 5 제곱 플러스 26. 따라서 A가 5일 때 K의 최대값은 26. 따라서 K 최대값이 26이에요. A 더하기 B가 0이고 AB가 1일 때 A의 2013승 마이너스 B의 2013승을 간단히 하는 문제인데 A 더하기 B에서 A 더하기 B는 0에서 B가 마이너스 A를 0임을 알 수 있어서 이 식을 저 식에 대입하면 A 제곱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A의 2013승은 A 제곱 곱하기 A 제곱에 1006승 곱하기 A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차수 제곱해서 얘는 그냥 2가 돼서 A가 되고, 똑같은 방법으로 B도 구해보면 A가 마이너스 B니까 또 AB는 2에 대입해보면 B제곱이 마이너스 2가 돼서 B의 2013승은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 B가 여기서 마이너스 A라고 했으니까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A의 2013승 마이너스 B의 2013승을 하면 A 마이너스 마이너스 A 그래서 2A. 1번 행렬 A가 1, 0, 1, 마이너스 1, 1일 때 A 100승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한 문제인데 이거를 케일리 해밀턴 공식에 넣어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 AD 마이너스 C 1이니까 붙이게 되는데 세제곱 공식을 이용해 주기 위해서 양변에 A 더하기 1을 곱해주면 A 3승 플러스 2 0 그래서 A 3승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A 100승은 A의 3승 더하기 30, A의 3승에 33승 곱하기 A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홀수 제곱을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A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A는 0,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5. 그래서 모든 성분의 합은 마이너스 1 더하기 1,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2번. 이거 답이 오타가 났는데 풀어보죠. 조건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는 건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, 이거 행렬은 교환 법칙이 안 되니까 a, b 더하기 b, a 쓸 수 있어요. 이거를 저기 조건에 나와 있어서 그대로 대입해주면 풀어주면 그 답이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1이 돼요.